반갑습니다. 해루스타입니다. 오늘도 밭에 놀러 왔습니다. 와, 더 빠르다요. 배고파서 아침에 컵라면 먹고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아침부터 땀 흘려. 한 젓가락 하십시오. 야외에서 먹으니까 참 맛있습니다. 새소리도 들리고. 아, 이파리가 벌써 손바닥만 하네. 케일도 너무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당근도 손, 손 높이, 호박도 엄청 자랐습니다. 포도도 이제 모양이 조금씩 신기합니다. 옥수수도 무릎 높이 위로 많이 자랐네요. 복숭아도 엄청 자라고 있습니다. 색깔이 빨갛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많이 열고 있습니다. 작은 나무도 좀 빨갛게 익었고, 여기 앵두도 주렁주렁 잘 열고 있습니다. 이거는 상품 가치가 있는 앵두 먹어보겠습니다. 아, 시큼하게 맛있네요. 집에 좀 따가야 되겠습니다. 아, 먹고 나니 더 덥네요. 아, 밥도 먹고 오늘 준비해가 온 요리 세척하고 준비하겠습니다. 소주잔 네 개 챙겨왔습니다.
갑오징어 두 마리, 자, 무늬오징어 튀김용 두 마리, 전복, 문어튀김, 그 다음에 숯불구이용 장어 좀 사왔습니다. 무늬오징어는 이렇게 간단하게 귀 먼저 제거하고 금방 잡아갖고 얼린 기라서 싱싱합니다. 면이 얇은 쪽으로 숟가락 안쪽을 넣고 밀면 됩니다. 이렇게 가비는 그냥 겉만 찜으로 하게, 하게, 하기 때문에 겉만 씻어서 그냥 강주리에 얹어 갖고 찌면 됩니다. 요 이빨 부분만 좀 모래만 좀 제거해주고, 요 주둥이 부분을 좀 깨끗이 정리해주고,
사랑이 좋아 가슴 아파도 누가 뭐라도 난 당신이 최고야. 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 난 당신밖에 없어요. 인생이 나를 울게 한대도 당신이 나를 또 웃게 만드니까
돌숭어 반절, 요, 요 쪽 말고 내장쪽으로
힘을 내야지, 다시 일어서야지. 이게 바로 인생 아닐까.
칼집을 좀 넣어야 됩니다. 마트 가면 주사 안 합니다.
비바람 몰아쳐도 당신이 있고 길 잃어 헤맬 때도 당신이 있어.
대각선으로.
나는 알아, 나는 알아, 당신이 내게 전부라는 걸. 돈이 없어도 내겐 당신이 있고 친구들 날 떠나도 당신이 있어.
뭐는 벌라고. 탱탱하면 탱탱해.
난 알아, 나는 알아, 당신 없으면 나는 못 살아. 사랑이 좋아 가슴 아파도 누가 뭐라도 난 당신이 최고야. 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 난 당신밖에 없어요. 인생이 나를 울게 한대도 당신이 나를 또 웃게 만드니까 다시 힘을 내야지, 다시 일어서야지. 이게 바로 인생 아닐까. 슬플 때 내 곁에는 당신이 있고 기쁠 때 웃을 때도 당신이 있어.
장어구이 한번 굽겠습니다.
난 알아, 나는 알아,
머리 세 개, 다리 세 개, 손 세 개.
당신 없으면 나는 못 살아. 사랑이 좋아 가슴 아파도 누가 뭐라도 난 당신이 최고야.
이거 해야 안 익었습니다. 아버지가 밭에 이국주를 오셔갖고 삼겹살 좀 구워 드려야 좋겠습니다.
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 난 당신밖에 없어요.
대타불도 조금 나가 있고.
인생이 나를 울게 한대도 당신이 나를 또 웃게 만드니까 다시 힘을 내야지, 다시 일어서야지.
이런 아버지가 다 있어요. 아, 대파, 대파, 대파 두 개, 대파 삼겹살. 다리가 한 판 더 있어.
이게 바로 인생 아닐까.
대파가 달달하이. 밭에서 뽑은 대파. 무슨 소리냐?
저 먹으면 그 소도 저거 큰 소도
그 위에 얹어놔야지, 가마솥.
어, 이거 그 불나면 그 천장이 안 좋더라고. 어제 이거 보고.
가마솥을 얹어놔야 되는데 뺐으니까 그렇습니까?
이거 나 이거 밭에 나는
에이, 더 있어.
못 맞추면 그게 보는 것도 못 맞추면.
아, 바람기 있으면 저기서 시원한데.
이제 보네. 간은, 간은 해놨으니까.
뭐, 뭐, 됐다. 뭐라.
어.
이렇게 다 간단하게 그래 먹는 거죠.